허경영 글로벌 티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영상 공유까지 하면 광채 들어갑니다. 라인, 나우.
또 예, 여러분들이 꼭 알아놔야 될 거는 예, 우리 대통령의 부인이 김건희 여사가 있죠. 김건희 여사가 다른 육영수 여사, 그 박정희 대통령 육영수 여사처럼 봉사를 많이 하지. 어디 뭐 이렇게 요번에 그것도 뭐 했죠? 그 뭐 어디 했죠? 응? 응, 그거 주라. 김건희 여사가 음, 어? 사회복지 공동모금회, 그죠? 거기에 회장으로 들어갔죠. 어, 원래 그 명예회장들은 영부인들이 한다는데 그래도 직접 가서 임명장을 받았어. 그러니까 적극적이죠. 그러니까 육영수 여사처럼 어, 그 봉사하는 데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. 캄보디아 가서도 이번에 그랬죠. 근데 그걸 색안경 끼고 보면 안 됩니다. 우리 천사들은 절대 어떤 대통령의 부인이라도 어, 색안경을 끼고 보면 안 돼요. 알겠죠? 그러니까 그, 그 봉사하는 그 마음은 우리가 칭찬을 해야 돼. 근데 사람들은 뭐만 영부인은 뭐 이걸 하기가 쉬운 줄 알아. 영부인도 큰맘 먹어야 그런 걸 해요. 그렇잖아요. 본인이 난 이런 걸 해야 되겠다. 어, 그러면 본인이 그런 걸 그런 쪽으로 하는 거야. 그래서 육영수 여사가 어려운 사람들 많이 했죠. 근데 이 김건희 여사는 상당히 그 그런 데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 같아. 예, 그래서 절대 음, 여러분들이 내가 무료급식 하잖아. 무료급식을 이렇게 해보니까 이게 한 달에 일억 몇천씩 적은 돈이 아닙니다. 근데 이걸 나는 점점 늘려갈 거죠. 점점 늘려서 나중에 한 달에 뭐 몇, 몇억, 한 달에 십억 뭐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더 많은 사람한테 나눠줘야 돼. 하겠죠? 그럴 때 이 봉사하는 사람들을 이상한 눈으로 본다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. 그건 어떤 직책에 있던 부인이라도 그런 걸 한다고는 우리는 칭찬해 줘야 돼. 그래서 우리는 어떤 정치인도 비난하지 말아요. 나라의 국운이 안 좋으면은 나라가 어려운 거지 뭐 지도자가 잘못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. 세계적인 흐름이 지금 안 좋아요. 그런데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비난하면 안 돼. 알았죠? 성령은 이 모든 가정에, 이 유튜브를 보는 가정에 다 들어가서 이들의 어려움을 풀어줘라!
다섯 천사 모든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건강해지고 부자 되게 해라. 자녀들의 교육 문제, 자녀들의 진급 문제, 군대 문제, 유학 문제, 결혼 문제, 이 많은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 많은데 자녀 문제, 모든 이 자녀 문제가 다 해결되라. 금전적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은 금전적인 문제가 모두 해결되라. 부동산 문제, 이사 문제, 전세 뽑아주는 문제, 집 파는 문제, 이사가는 문제 고민하는 분들 부동산 문제 말끔히 해결되라. 송사에 연루된 사람들 송사가 하루빨리 잘 해결되라.
허경영 글로벌 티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 영상 공유까지 하면 광채 들어갑니다. Right now.